나이테님이 그거네요.
예, 뭐 할까요?
밴 뭐 할까요?
아니요. 남아있는 게 뭔지도 이제 헷갈리는 수준이긴 한데
다리우스 밴 안 하지 않긴 했음.
다리우스.
다리우스를 할 사람이 상대에 있을지를 <laughs> 몰라서.
음. 뭐 하죠? 뭐 하죠? 티모?
<laughs>
아, 몰라 몰라. 마우스 밴해. <laughs> 다 기억 못하니까 지금 망설이는 거잖아.
일단은 밴해. <laughs>
<laughs> 나도 그걸 몰라. 그냥 생각나는 대로 밴해야지.
아, 룰루 밴한다.
몰라, 말리지 마시오. 말리지 마시오. 나 이거 독자할 거요.
오케이, 나이테님만 믿고 가 그러면.
탐켄치?
어, 나이테님 아니면 그 저희 다섯 명 밴 픽 다 짜주실래요 혹시?
탐켄치 밴?
오케이, 들어가자.
오케이.
어.
탐켄치?
피즈.
어, 피즈 밴?
참나. 뭐야 저기
밴할 게 없어가지고.
supporting을 엄청 밴하는데? 원, 왕자님 조합할 거라 생각하나?
아니 근데 이게
세나.
아무 뭐 카서스 세나.
한도.
<laughs> 일단은 <laughs> 서포 쪽을 다 밴하네.
아야.
뭐지 뭐지? 뭐지?
하시고 싶은 것인가 하세요.
어...
할 게 없는데요? 조졌는데?
<laughs> <clears throat>
카서스 했었나요?
카서스 네 하셔도 돼요.
안 했어.
오케이.
열 라칸 밴. 아, 라칸 픽. 조이로 라칸. 저기 조이 만지작거리는 거 보니까 조이 좀 이따가 밴해야겠다 만약 안 하면. <laughs>
<laughs>
어우 케넨 무서운데? 뭐 남았지 진짜로? 빅토르, 트페, 비에고? 뭐, 뭐 하시 잡아드릴 거 있어요 혹시 여러분?
아니요, 없어요. 그냥 비에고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비에고, 냉.
왜냐면 라칸의 케넨만 해도 당장에 괜찮아가지고 챔피언 value가.
이거 진짜 바드 해야겠네. <laughs>
<laughs>
이거 그냥 제라스 가져가서 그냥 멀리서 삥삥 지원 사격 해줘야 하나.
원. Not bad.
제라스 뿌숑 빠숑. 클레드 나왔다.
박치기 조합인데?
음.
그니까요. 매서운 박치기 조합이다.
조이?
레오나 밴?
조이 만지작?
조이벤?
나 지금 근데 박치기라 조이를 할라나?
좋습니다.
애매하네.
<clears throat> 근데 카서스 제라스 상대로 좀 좋을 것 같기도 해서 저, 조이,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상대 브루저를 뭘 하실라나? 아, 원딜을 뭐 하실라나? 원딜? 원딜?
그래, 여기 남아있을게.
아야?
내 깃털에 날을 세우면서 말이야.
남아있는 원딜이 칼리, 사미라, 닐라, 드레이븐, 트위치.
트위치.
아, 아펠리가 베니스.
코그모도 살아있지 않나요? 코그모 살아있고.
<clears throat> 코그모 이 살아있긴 합니다. 근데 상대 그 뚜, 음흠.
트위치?
트위치?
트위치도 있고
파고들면 우리
트위치도
트
어, 빡셀 것 같은데 파고들면?
물리면 위험하고.
트페도 있고. <clears throat>
근데 상대 저러면 루시안 나올 것 같은데.
어허. 바드를 저쪽에서
루시안 안 하네.
바드.
픽하는데요? <laughs>
아, 바드?
내공 카운터 칠라나?
아.
어, 그러게요. 카서스 궁 치면 카운터 치려나 본데? <laughs> 이- 미리 쓰면은
카서스보다 제라스가 더 뻔하긴 해요.
제라스.
아, 뭐가 남죠 이러면?
카서스는 카서스는 죽고 쓰면 그만인데 제라스는 그것도 안 돼가지고.
어?
음.
저희 원딜 케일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저희 스웨인 밴 안 되지 않았나요 아직?
네, 스웨인이 살아있어요.
어 이러면
케일 들고 와도 나쁘지 않은데?
팀 조합 갈까요 그러면 아니면 아예?
아니 원하시는 거 하세요 그냥.
음흠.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조가스.
아니, 초가스 해도 될 것 같아요.
어흥.
상대 들어올 때 침묵 걸고 받아치는 용도로.
음.
윤서크.
오, 킨드.
오, 킨드.
다 같이 죽지 말자.
<clears throat> 카서스는 죽음.
어, 어.
<laughs>
아니 근데 어차피 바드가 나와도 상관없는 게 나는 제라스 궁 적중률은 이미 내다 버렸기 때문에. 아.
poking real poking.
아니면 바드 궁을 쓰고 박치기 하려 그러는 거 아닐까요?
그럴 수도 있어요. 맞아요.
음.
바드 궁 자체가 그냥 생으로 쓰려면 좀 난이도가 마- 매우 높아서.
어, 타워 올리고 다이브 하려나?
<clears throat>
십일월.
제라스 궁, 제라스 Q 쓰려 할 때 이제 이동 속도 느려지니까 그때 하려는 거 아닐까요?
와. 음.
음, 화가.
하여튼 재밌겠다.
저, 저 부스터 써드릴게요.
두근.
어차피 비에고가 클레드나 라칸으로 변신만 해도 이득이라.
<clears throat>
음흠.
오, 깜짝이야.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설정 안 해놨었는데.
<clears throat> 야호.
맞아.
빵야. 오. 어, 아파, 아파.
나이스.
나이스.
저 마나 없어요.
올템에 와라. 어우. <laughs> 어! 왜 이렇게 아파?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맛있다, 맛있다.
네, 박아 넣어야겠다.
엄마, 땅 시원하지?
너무 시원해지.
뭐? 이 바로인데 뭘 너무 시원해.
뒤에 힐 먹고 올게요, 저는.
아, 제발 이거는 빨 거야.
저도저도저도.
어쩔 거야.
응? 아니,
아, 그래?
아니,
지금
그럼? 어, 시원해.
우리가 먼저 육렙.
어, 엄청 시원해.
응?
아이고.
<clears throat>
아, 이거 궁 쓰셔가지고 제가 못 먹었어요, 뭘.
오.
어,
그걸 안 썼으면 제가 죽는 거라
아, 맞아요. 그, 아이고, 길게.
어쩔 수가 없.
<clears throat>
겠다.
아, 플스네? 빼죠.
이거 우리 거, 이것도.
어, 클레드 저거 전체 체력으로 포, 판정되는 거네.
그니까요. <laughs> 저도 이제 알았어요. <laughs> 사기잖아. <clears throat>
나 죽었다.
안 돼! <laughs> 저기 안 죽네. 아, 모랑까지 뜨면 근데 슬슬 잡을만 하겠는데? <laughs>
음, 맛있어? 안 먹어.
한 개만 먹.
아이고, 실수했네.
예?
안 먹어, 안.
아, 그만해.
<gasps> 와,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아이고, 먹을 거 없네.
<laughs>
아이고, 내, 내 스택이 없네. 들어가셔도 될 것 같아요.
맞을게요.
나, 나만 먹고서 어떡할 걸로.
<coughs> 라칸 온다! 오, 돌진하는 거 봐.
돌진 마.
살벌하게 와.
살벌한데요?
왜 이리 살벌해?
음흠.
나간다.
오호.
어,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뭐 해드릴 수 있는 게 없는데요, 이러면?
음흠. 할게요, 저는.
내 스택? 스택이 되면 되네.
어! 아, 까비.
아이고.
음흠.
어? 나쁘지 않은데?
어머.
어 나한테만 풀 써? 근데 저거 나한테 쓴 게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맞은 것 같은데.
<laughs>
억울하네.
나이스.
<laughs>
네, 맞아요. <clears throat>
궁 썼어요, 쟤네.
어우, 매섭게 달려드네.
아.
오케이, 오케이. 엄청 치열하다.
아.
와, 분당 오 킬씩 나고 있어. <laughs>
안 돼.
와, 까비.
워모그 좀 채울게요. 잠시만요.
아하.
나도 워모그를 갔네.
<laughs> 유사탱.
저 씨에스 좀 먹어도 될까요?
네.
음흠.
아,
헉. 내가 제가 없어가지고 지금.
나이스.
보여주나?
나이스.
보여주나? 대장님 보여주나? 펜타 보여주나?
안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나이스.
그래도 잘 버텼네요.
나이스.
Good. <laughs>
어, 클레드.
마저를 먼저 가야 되나? 가갑을 먼저 갈까요?
맞아요. 가갑은 상대 회복할 게 클레드 말고 없어가지고.
아이고.
음.
음. 하하. 어, 붙으면은 기절 걸려. 나이스.
좋았습니다.
내가 그냥 먼저 박아야 되나?
저희 제라스 있어서 굳이 그럴 필요는 없긴 해요. 상, 우리가
엄마 살려줘.
아, 들어가야 되겠는데 그냥.
아니, 그게 카서스님이 들어가시면 상대가 들어와요.
아니, 제가 안 들어갔어. 물려서 들어간 거예요. 호응하려고.
어, 제 더블유 없으면 하는 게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이고.
그래도 또 괜찮습니다. 다음을 봅시다.
아,
캬올. <laughs> 제라스 슈팅 빵빵 한 다음에 해보죠. 음흠. 이게 아닌가? 이거구나. <clears throat> 상대가 돌진 조합이니까 저희가 먼저 기다려보죠. 바드도 에이피가 아니다 보니까 저게 딱콩이 별로 아프진 않아요. 오, 나이스.
거리가 너무 멀어서 poking이 아예 안 닿는 거리에 있어가지고.
어, 잠시만. <laughs> 상대가 너무 잘 물었는데?
까비.
어우, 상대가 너무 잘 물었다 방금. <laughs>
이거 poking을 원하셔도 안 되는 게 상대가 그냥 poking 거리 밖에 있어가지고 우리 아- 그냥 우리가 좀 더 앞에 있어야 해. 있을 poking을 넣으려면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좀 애매하네요.
<laughs> 나이테니 만화 없다. <laughs>
몰라, 궁 써, 그냥 박아!
오! 오, 나이스!
어, 안 죽어.
오씨.
<coughs> 그럼 먼저 무는 게 나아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아이고 또 내가 씨.
일단은. 아, 까비. <clears throat> 저 안에 있었으면 할만했겠다.
아니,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어요.
<laughs>
끝 나겠는데?
음흠.
아유, 씨.
까비 까비.
안 돼.
어, 아니, 원콤이 나.
아, 좋냐.
아,
부활한다. <laughs> 아, 아 나이스. <laughs> 까지. 나이스. 좋은데요.
아, 아깝. 다행히 살려.
뿌숑 뿌숑.
오늘 네.
아, 혼자였구나.
뭔가
까비. 더 가는 줄.
이러면은 또
<clears throat> <clears throat>
뭐? 응.
쏠 수 있어? 쏠 수 있어? 마나 없어? <laughs> 오, 딜 왜 이렇게 세?
길을 갔으니까.
너무한 거 아니요.
안 된다!
어, 너무한 거 아니요.
쏴라!
몰라, 죽어 그냥.
<laughs> 좋냐? 안 쓰네. 어, 이걸 이런 식으로?
음.
응. 워모그 좀 채울게요.
아하.
어, 이거 지금 해야 될 것 같아.
어, 잼드랜드 재밌겠다.
아이고, 워모그 왜 안 차냐? 아니, 안 쉬어.
아, 뭐야.
이거를 치다니. 죽었어. 내가 어떻게든 십일에는 죽인다. <laughs> <clears throat> 안 돼, 십일을 못 죽였다. <laughs>
아, 안 돼.
아, 상대가 공을 너무 나만 본.
까비.
이거를 죽였음, 죽였음.
나이스! <laughs>
<laughs> 채팅 쳐도 돼요?
오케이. 하지만 십일은 잡았죠? <laughs>
아, 클레드 저게 딱 저기 되네. 아, 씨.
어우. <clears throat>
체력이 딱 차네.
고생하셨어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열두 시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